이게 또 날 가르치려 드네. 야! 네가 의사 나부랭이면 다야? 옛날에는 태어나고 한 달만 지나도 다들 업고 밖에 나다니고 그랬어. 뚜하. 예, 이번 명절에는 당연히 오겠지? 너 지난번 명절에도 임신 중이라고 안 왔잖아. 네? 지금 애가 태어난 지 아직 백 일도 안 됐는데 얘를 데리고 오라고요? 백 일이고 십 일이고 이제 괜찮잖아. 너 아주 작년부터 한 번을 안 오려고 한다. 아직 아기가 많이 어려서 아무래도 걱정되니 그러죠. 애가 어릴 때부터 이곳저곳 데려다녀야 건강하게 크지. 잔소리 그만하고 명절 되면 내려와. 아이가 태어난 지 아직 백 일 정도밖에 안 됐어요. 그런데도 어머님께서는 명절이니까 무조건 아기 데리고 시댁을 오라고 하시더군요. 독감에 코로나 같은 전염병이 만연한데도 말이죠. 그래서 너한테 물어보려고 전화했지. 야, 되겠냐? 너희애 아직 백 일도 안 됐다며. 그때는 면역력이 거의 없는 수준이라 집에서도 조심해야 하는데 일가 친척을 다 만난다고? 안 된다 그래. 나도 같은 생각인데 혹시나 해서 묻는 거지. 너희 애같이 어리면 검사 하나만 하려 해도 엄청 고생해. 위험해. 거기다 열이 나면 온도도 엄청 올라가는데 해열제도 함부로 쓰면 안 돼. 독감 같은 것 때문에 그래? 그래. 그러니까 안 된다 말씀드려. 그래서 며칠 날 올 거니? 어머니, 제가 소아과에서 일하는 친구에게도 물어봤는데 역시나 너무 위험해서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뭐? 안 온다고? 왜 그걸 네 멋대로 정하니? 누구 허락받고 안 온다는 거야? 지금 독감에 코로나에 전염병이 다양하게 유행하는데 일가 친척분들이 모두 모이잖아요? 아기는 아직 면역력이 없어서 위험해서 못 가요. 이게 또 날 가르치려 드네. 야! 네가 의사 나부랭이면 다야? 옛날에는 태어나고 한 달만 지나도 다들 업고 밖에 나다니고 그랬어. 아무튼 저희는 못 갑니다. 그렇게 강하게 주장을 하고 명절에 올라가지 않았어요. 그런데 친척들이 방문하고 돌아간 명절 다음 주쯤 어머님이 코로나에 걸렸다고 연락이 왔죠. 제가 그래서 안 된다 그랬죠. 보세요, 어머님. 제가 만약 어머님 말씀 듣고 아기 데리고 거기 갔으면 지금쯤에 허리에 주사 꽂고 있어야 해요. 아이고, 알았다. 안 그래도 목도 아프고 지금 아파 죽겠는데 거기다 전화해서는 타박질이니?
타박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입이 있으면 말씀을 좀 해보세요. 어머님이 걸리셨다는 말은 거기 저희가 갔으면 애가 안 걸려도 저나 남편까지 얼마든지 걸릴 수 있었다는 건데 저희가 코로나로 알아놓으면 어머님 오셔서 아기 봐주시나요? 아니, 안 와서 안 걸렸잖아. 그럼 넘어가도 괜찮은 거 아니야? 어머님께서 오라고 몇 날 며칠을 쪼아붙이셨어요? 안 간다고 말씀드리고도 계속 전화하셔서 버릇이 없네, 기본이 안 돼 있네. 계속 그러셨잖아요. 아니, 그럼 명절인데 집에 찾아오지도 않는 게 잘하는 짓이냐? 어린 아기도 있는데 전염병이 심하게 돌고 있으니까 조심하자는 거잖아요. 그런 거 없었으면 어련히 잘 챙겨서 갔을까요? 저번에도 안 왔잖아. 그때는 제가 만삭이었잖아요. 예정일이 코앞이었는데 어떻게 내려가요? 아무튼 어머님 고집 들어드렸으면 다 같이 코로나 걸리거나 아기가 전염병으로 고생했어야 하는데 그랬으면 하신 거예요? 아니, 아 그건 아니지만. 아, 더 미안해. 일이 이렇게 될 줄 난들 알았나? 아휴, 그래서 증상은 좀 어떠세요? 별나고 그런 거보다 목이 엄청 아프다. 아이고, 처음부터 네 말 듣고 친척들도 부르지 말 걸 그랬다. 어머님께서는 병으로 한동안 고생하시고는 반성을 많이 하셨는지 제가 하자는 게 있으면 그렇게 하자고 하시고 뭔가 결정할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 물어보시곤 하더군요.